나는솔로 십 기 돌싱 특집이 시작됐죠. 옥순 미모가 역시나 화제인데요. 솔직히 일곱 살 아들 키우는 애엄마인 거 감안해도 나는솔로 역사상 제일 좋니. 근데 첫인상 투표에서 영 표를 받았습니다. 의외로 현숙이 네 표를 받았어요. 남자들 말로 현숙은 참하고 보호 본능을 일으키고 옥순은 정반대의 매력이라고 하죠. 그러면서 계속 지들끼리 옥순 얘기만 해요. 마음속 일 위는 현숙이고 이 위는 옥순이라던데 제가 볼 때 진짜 속마음은 그 반대입니다. 원래 대놓고 존예면 처음에 다가가기 망설여져. 거기다 돌싱들이면 이미 산전수전 겪으면서 자기 객관화도 됐을 거고 안 될 것 같으면 포기도 빠르죠. 이분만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. 옥순은 자기소개 이후 최소 두세 명 이상에게 대시를 받을 걸로 보입니다. 이미 영철 빼고 나머지는 다 옥순에게 호감이 있어 보여. 영식 상철은 이미 옥순에게 마음이 있는 걸 드러냈죠. 근데 저는 옥순이 저 둘하고 최종 커플이 될 것 같진 않아요. 일단 영식은 손가락 잘라야 돼. 옥순도 웃고는 있지만 제작진에게는 잘 안 맞는다는 뉘앙스를 풍겼죠. 그나마 상철인데 현숙과 재는 모습에 결국 실망할 걸로 보이죠. 사실 제가 옥순이라면 저 안에서 커플이 되려고 출연하지 않았을 거예요. 방송에 나와서 얼굴 비추는 것 자체가 마케팅이고 방송이 끝나면 많은 러브콜을 받을 걸로 예상됩니다. 생년월일을 알게 되면 사주풀이도 다음에 같이.